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12월 19일 금요일부터 12월 23일 화요일 오후 4시까지 알비온에 상주하고 있는 ETA 제로의 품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ETA 제로는 알비온의 복합지원단지 waypoint로 가면 바로 앞에 상주하고 있고요. 노란색 고가치 ETA 교환증은 ETA 제로에게 필요없는 도면을 판매하면 얻을 수 있고요. 빨간색 일반 ETA 교환증은 침투작전 400% 난이도를 돌면 보스 둘에게서 각각 drop되며 낮은 확률로 많은 수의 교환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액시온 필드 등 여러 컨텐츠에서 돌연변이 등의 몬스터를 잡으면 drop하기도 합니다. 초록색 품질 보증 ETA 교환증은 보이드 요격전 그림 리퍼를 잡으면 drop해요. 품질 보증 ETA 교환증으로는 여러가지 재료 및 선각자 모듈, 계승자 스킨을 구매할 수 있고 콜로토이즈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 일반 ETA 교환증 품목들입니다. 노란색 고가치 ETA 교환증 품목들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